아버님 괜찮으세요? 아프신 거 아니죠?
모셔다 드려요? 이거 누가 보면 이게 <laughs> 회잖아 이거.
연행 이게
우리가 끌고 가는 게 지금 이상하잖아. 지금 사람들이 이상한 눈으로 존나 쳐다보는데.
그러니까
<laughs> 여기
차가 오는데?
여기 이상하게 스타렉스가 많다. 다 스타렉스냐? 세 개가 있는데?
차 온다 하나? 천천히 온다 너무. 코뚱이의 돌발 행동. 자, 안녕하세요. 오늘은 어디를 왔냐? 가리봉동에 왔습니다. <laughs> 왜 왔냐? 아니 저번에 댓글 보니까는 유튜브 댓글에 아, 대림동 별로다. 좀 더 으슥한데 가야 되지 않냐. 가리봉동이 좀 더 찐이다. 이렇게 하길래 그냥 그 댓글 보고 충동에 이끌려서 온 겁니다. 그리고 자, 오늘 컨셉은 살짝 치안 떡잎방범대 그 느낌으로다가 이제 한번 오늘 특별 게스트가 있습니다. 특별 게스트. 제가 이제 살짝 그 원피스로 따지면 흰 수염 느낌이면은 검은 수염 그분을 모셨습니다. 윤가놈님 등장해주세요. 예, 아직 안 왔고요. 예. 그래서 오늘 그냥 뭐 하는 거 없고 그냥 가리봉동 뭐 쓱 순찰 한번 돌다가 아 뭐 저희가 뭐라고 이렇게 이 새끼를 뭔데 가오 잡냐 이럴 수도 있는데 뭐 가오 잡는 건 없고 그냥 <laughs> 지나가다가 그냥 밥 먹고 그냥 한번 어떤 분위기인지 한번 보고 가보겠습니다. 왔어요? 아니 왜 오늘 빨간색을 입고 왔어?
피 묻으면 큰일 나잖아. <laughs>
<laughs> 자, 검은 수염 분 모셨습니다. 한번 찍어주세요.
직구인 거야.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기 유튜브 금가놈이랑 윤가놈으로 활동하고 있는 윤진석이라고 합니다.
형 뭐 이런 데 와봤어?
아니 여기 말고 네 갔던 그 대림 이런 데나 많이 갔지?
아 그래? 여기가 좀 더 <laughs> 분위기가 살짝 어두운 것 같다.
어두? 어디 쪽에?
일단은 현피는 제 오른쪽에 있는 분이 알아서 떠주실 거기 때문에 <laughs> 아까 이런 말 하더라고.
뭘?
뭐 방검복 이런 거 입어야 되는 거 아니야? 아 뭐 아니면 뭐 하나 챙겨야 되는 거 아니야? 좀 안 좋은 치안이 안 좋은 동네로 소문나 있잖아. 맞짱 떠서 이기면 되지 이런 소리를 하는 거야.
아니 뭐 칼 맞으면 가긴 하니까.
그러니까 또 뭐 이런 소리 하더라고. 칼 맞으면 또 유튜브 강이니까 레전드 아니냐.
근데 봐봐.
<laughs>
실시간 모자이크만 하면 올릴 수 있잖아. 올리면 되지. 그럼 재밌잖아. 시비만 안 걸고 그쪽에서 시비를 걸었어. 그거를 받아주기만 하면은 나는 무죄잖아. 시비 걸지도 않았고 칼로 찌르는 거 방어만 했을 뿐이니까.
어. <laughs> 어.
아, 요즘에 구독자 많이 늘어가지고 보는 사람이 많이 늘었잖아.
어. 어. 어.
그래서 이 어쩔 수 없이 나보다 강한 사람들도 이제 나를 본단 말이야.
아, 진짜 지랄하지 마.
<laughs> 아니야.
여자 만나려고, 여자친구 만나려고 지금 개지랄하는 거야 이게 사람.
이제 나보다 강한 사람도 나를 보기 때문에 그런 사람들이 찾아왔을 때 어느 정도 이제 대비는 해야지.
<laughs> 아니, 그러니까 맞짱 뜨려고 유튜브 하세요?
어? 아니 씨발 불의의 일격에 대비는 해야 될 거 아니야.
<laughs>
언제 어디서 뭐가 날라올지 모르는데.
내가 봤을 때는 지금 포켓몬 중독이어서 지금 뭐 대결 맨날 이런 생각만 한 것 같다.
여기 외곽이 그쪽이구나.
어?
여기 외곽이 약간 그 저기 뭐야 대림 그런 느낌이구나.
어, 맞아. 근데 내가 봤을 때 대림 갔을 때는 화려한 이미지였는데 여기는 뭔가 좀 더 살짝 다크한 느낌이야, 입구부터가.
아 그래?
어.
난 또 여기 비슷한 환경이 되어 있는 안산역 거기 근처도 많이 갔었으니까 안산 살 때 사실 위화감이 크게 없어서 그냥 비슷하네 느낌이.
어. 어. 어.
새치내탕은 뭐야?
새치내탕이 어디지?
새치내탕. 개고기 전골. 뭐야 개고기도 팔아? 근데 이제 함부로 욕만 안 하고 다니면은 안전하지 않나? 항상 어디든?
이 내가 유튜브 댓글 이번에 최근에 영상에 대림동 째째 애들 노는 곳이고 <laughs> 이제 가리봉동이 찐이다. 거기 가면 하루에 두 번씩 맞짱 뜬다.
아 근데
<laughs> 맞기견들이 있다. 이런 썰이 있더라고. 아, 그리고 요즘 살짝 실종 사건이 되게 많잖아요.
아 뭐 좋은 건 아니지만
예, 그 되게 좋은 거 아니까 저 뭐야? 저런데 아, 저건 사람 지나가는 거다. 하여튼 실종 사건들이 많고.
주무시는데? 아저씨
아버님 괜찮으세요?
집으로 가세요.
예.
네.
아버님 괜찮으세요? 아프신 거 아니죠?
아, 아파 이래.
아파요?
술을 못 써요.
아, 술 드셔가지고.
아, 집이 근처도 가지를 못해.
아,
어디 모셔다 드려요?
모셔다 드릴까요?
아, 그럼 좋겠는데.
아 그래, 일어서세요.
아, 오케이 오케이.
야,
아 그래요? 집이 어디예요?
집 어디세요, 아버님?
상거리 있어, 상거리.
삼거리?
삼거리?
아 일어나세요. 집이 일어나 일어나.
아,
자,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왜 미안해.
아니.
일어나세요.
아, 지금 상거리 내 집 알아요.
어디로 가요? 어디로? 집이 어디예요? 여기 뭐 들어가세요 그냥.
예.
지금 미안하게 했어요.
아, 아버님 뭐 몇 잔 드셨어요?
시간 많아요.
아, 나도 이 주사 맞고 이거 잘못돼가지고.
예. 아,
아,
그래, 근데 다 병원에 승인 안 하지.
예.
그래, 혼자 술 먹고.
술 기운으로?
아, 그래, 술 먹는다고 한 게 술 취해 일하지 못하겠어.
<laughs> 그 정도로 너무 많이 드신 거 아니에요?
아니, 한 병 먹었는데 술 취했어.
뭐
아, 한 병 먹었는데 술 취했어요?
예. 아, 정말 미안해요.
아, 뭐가 미안해요?
아 괜찮아요. 아니 근데 여기 근처에 좀 위험한 데 없어요? 좀 뭔가 사람들 뭐 싸우고 다니거나 뭐.
나 집이 따로 있어.
다른 데 있어요?
아 그래?
아이, 코로나 주사 맞고 또,
예.
아 코로나 주사 맞고?
독감 주사 맞는데 이 손 놀리지
아
아,
못해. 근데 어찌 된 거지? 아,
집이 어딘지는 아시죠?
알지. 아, 이게 매달려가 뭐지, 지금.
술 많이 드셨네. 술 냄새가.
아, 술 많이 먹으니까 좀,
한 병 드신 거, 한 병 드셨다 하지 않았나?
아유.
오줌.
아이, 정말 미안해요.
아, 괜찮아요.
아,
오줌만 싸지 마세요. <laughs>
토랑 오줌만 사지 마세요.
오줌만 싸지 마세요.
거의 다 왔어요?
아, 저 앞으로.
네.
오케이, 오케이.
아, 근데 어찌까. 어디 앞에 가면 집이 있다.
고? 네. 고.
내 집 가.
근데 이거 누가 보면 이게 인신매매잖아, 이거.
이게 연행, 이게,
이거잖아, 지금. <laughs> 우리가 끌고 가는 게 지금 이상하잖아. 지금 사람들이 이상한 눈으로 존나 쳐다보는데.
그러니까,
<laughs> 어디 여기에요?
야, 야, 야.
그죠? 어디? 뭐,
집 앞으로.
예.
어디로 가요? 더 가요?
내 우리 집 갔다며.
다 왔다고요?
쳐다보는 게
<laughs> 아, 이거 아무리 봐도 이게 우리가 그 저기 털러 가는 그런 느낌이잖아.
이게 좀 이게 이거
<laughs> 도와드리는 건데.
아이고.
나 없이 부득이 절대 없어.
네?
이제, 네.
갑시다. 이게 진짜 사람들이 너무 쳐다.
아, 힘써.
아유.
자, 하나, 둘, 셋.
아,
이게 시작부터 이게 여기가 흥미로운 곳이 맞긴 하네.
연락 거부하면 돼.
여기에요?
연락 거부하면 돼.
예.
집 아, 이게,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디로 가야 돼요?
예, 집. 아, 이게, 뭐 실수, 아, 실수, 아, 실수.
야, 니 뒤 잘 살펴라. 이거 나 째려본다 이거. 예.
내가 많이 안 해요.
여기 아니에요?
아, 앞으로 더 가야 돼.
아, 이거 저희가 유인당하는 거 아니에요, 이거?
이 씨발 그런 거 같은데?
예.
아, 이사할 게 이사.
왜 자꾸 세레머니를. 자, 일어서요.
아, 수. 야, 뒤 보면서 갈게. 신고당할 수 있으니까.
햄버거 집이 있는데?
햄버거?
그런 거 같은데?
아유, 아, 아이,
차가 오는데?
스타렉스 아니지?
이 출발.
여기 이상하게 스타렉스가 많다? 여기 다 스타렉스냐? 세 개가 있는데?
아유,
야, 차 온다 하나.
아, 진짜 진짜 돈, 그만 자체.
야, 천천히 온다 너무. 야, 차 기다려봐.
응.
좀 보내고 가자.
안에 멈추는데 여기?
갑자기 멈춘다고?
아, 예.
문제 있어요.
아니, 아니요.
어.
가자, 가자. 여기 멈출 이유가 없는데 여기.
열두가 저축 돈 저축. 집 알게.
어딘데?
이 저축. 나는 사진 딱 찍어버려.
어디 왼쪽?
열째. 이 꺼내봐. 키 있는 거. 키가 있나.
칼 같은 거 꺼내시는 거 아니죠? 갑자기?
이거 코로나 주사 맞고.
뭐야, 핸드폰?
예.
어. 하나, 둘, 셋.
아유,
들어가세요.
잠깐만, 문 좀 열게.
아깝다.
하나, 둘, 셋.
네.
야, 이거 들어가 한번 봐요.
오케이.
아, 마음대로. 아, 들어가 봐요.
어.
또 초대를.
아, 들어봐요. 다 들어.
아니 여기 너 여기 밖에 있어.
아, 들어봐요.
아니, 밖에 있어.
아, 예, 알겠습니다.
들어봐. 저 부산 아니야.
아유.
들어가세요.
고마워.
네, 예, 들어가세요.
응. 벌벌 뛰어야 된다.
예. 저희 가도 되죠 이제?
저희 들어가겠습니다.
팔 못 써가지고.
가도 되죠? 가도 돼요?
어디 팔 못 써가지고.
안까지 데려다 달라고?
아, 됐어. 내가 코로나하고 그때 코로나 독감 맞고
알았어 알았어.
예.
이 참 됐어. 됐어.
예, 쉬세요 여기서. 갑시다. 핸드폰. 예, 예. 얼른 쉬세요, 아버님.
소스 있는데 드세요. 더 나이스. 오케이, 갈게요.
고생하세요. 아버님 쉬세요.
네.
레전드를 찍고 <laughs> 치안 성공! 제가 성공 한번 했습니다. <laughs> 아니, 그 있잖아. 그 납치썰 최근에 이게 나 뭐 인터넷 뭐 납치 많이 된다고 하잖아.
근데 나 진짜 그런 걸 몰라. 뭐 있어 그게? 요즘에?
아니, 그러니까 최근에 어떤 할머니가 그 젊은 커플 보고 도와달라 그러는데 어느 으슥한 곳으로 자꾸 유인을 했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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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게 갑자기 할머니가 코에다가 그 휴지 같은 걸 둘둘 말아서 이렇게 막고 있었대.
어.
이렇게 흰색을 이렇게. 근데 어디 뭐 차 같은 게 뭐 대기하고 있었나 뭐 약인가 어쨌든 모르겠는데 해가지고 이상해서 경찰에 신고했더니 할머니가 신원 파악이 안 되는 그런 썰이 최근에 있었어.
어.
그 사진과 함께.
아, 그러니까 신원 조회가 안 된다? 할머니가?
근데 중국인이라고는 했는데 그것도 사실 내가 확실하게 팩트는 아니니까는 이게 말은 아껴야 되지. 혹시 요즘 살짝 무서워.
할 맞을까봐 두려워? 여기 가리봉동이라?
아까 돌발 행동 나왔을 때 살짝, 아, 그리고 이게 그 썰을 듣고 나서 이런 골목길을 가니까 야 이거 진짜 유인하는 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근데 뭐 생각보다 그런 거 없어.
그래서 그 막 뒤에 스타렉스랑 갑자기 한 신차가 오는데 갑자기 멈추는 거 올 일이 없는데 그래서 살짝 내가 보고 있었지 뒤를. <laughs> 렉사이 W만에 이렇게 착 올라올 수 있다니까 조심해야 돼.
진동 감지하고 갑자기 튀어나오니까.
그러니까 야 이 새끼 싱싱한 놈이다 <laughs> 이러면서 이제
그래서 뭐 칼침 앞에서는 또 건장하고 운동하고 그런 거 없으니까.
그것도 맞긴 하지. 아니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싱싱하다 아니 이게 이것들이 <laughs> 그리고 이게 눈 사람들의 그 눈초리가 너 봤어?
아, 내 건 다 썩었는데. <laughs> 야, 그러니까 근데 그거는 진짜 좀 그렇더라. 아까 누가 봐도 우리 도와주는 건데, 어?
어.
이게 좀 뭔가 덩치 때문인지 아니면 뭔 때문인지 모르겠는데 사람들이 <laughs> 으슥한 골목으로 들어가니까 바로 그냥 눈 휘둥그레져가지고 핸드폰 딱 들고 이렇게 쑥 쳐다보는데.
어. 어. 얘기에 막 쑥덕쑥덕 되더라고.
근데 그거는 좀 그럴만해? 그 사람들 입장도 이해가?
그것도 맞기는 해.
근데 할 거면 이런 데 들어가서 한잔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커피 같은 거. <laughs> 그런 게 또
<laughs> 근데 여행은 들어가서 먹고 싶진 않고요.
왜?
예.
그런 데가 좋다.
아니 나 근데 이상한 거 아까 느끼긴 했어.
그지? 뭐
스타렉스를 좀 좋아하시나 봐.
여기 분들이?
되게 스타렉스가 그 골목에 7, 8대씩 있더라.
아니 그 가리봉동에 원래 야가다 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아, 또 그 저 태우고 이동해야 되니까 승합차가 많구나.
아 맞아. 그러니까 그 인력 그 사무소 같은 데 있잖아. 모아가지고 어디 가는데 그런 게 많아가지고 스타렉스가 많을 수도 있어.
굉장히 맛있는 집인가? 윤진석의 맛집론이 있거든?
뭔데요?
이 파리가 날린다.
어
음식들을 좋아하기 때문에 꼬인 거야.
진짜 맞아요?
어?
진짜예요?
아니 개소리지. 깨끗해도 잘 되는데 얼마나 좋아. 장난치지 말고.
짜장면?
짜장면? 그것도 팔아?
짜장면 드신다고요? 짜장면은 우리 마라면도 맛있는데. 그게 예, 조금 맛있어요.
마라.
아, 저거 그거 아니에요? 그 저기 뭐야, 도삭면?
예, 예, 맞아요.
그럼 저거 하나, 짜장면 하나, 그리고
도삭이 아니고 짜장면이 지금은 안 돼가지고. <laughs> 예, 짜장면 할 수는 있는데 좀 더 하려면 시간이 좀 걸려요.
짜장면 지금 안 돼요? 아 그러면 짜장면 그래도 먹고 싶은데 주시면 안 될까요?
기다리세요. 아, <laughs> 알았어요.
<laughs> 짜장면 여기 먹고 싶다고 소문 듣고 와가지고.
아, 이게 알았어요. 그럼 짜장면 하나랑 그 저 칼국수면 하나, 그리고
예. 예. <laughs> 예.
네, 그리고 이거 왕족발.
장족 하나.
그리고 뭐 또 더 먹고 싶은 거 없어? 간짜장 곱빼기로 주세요.
예, 곱빼기요.
그리고
그거 아니, 이것도 소고기 편육찜 이것도 주세요.
소고기 편육점 네, 알겠습니다.
네.
이거랑 파 양고기 볶음도 주세요.
탕수육 하나 시킬까?
탕수육? 탕수육도 파냐?
짜장면 안 달라 그랬더니 성 나갔다.
뭐라고?
짜장면 안 준다 했을 때 성 나갔다.
너 짜장면 좋아하냐?
어. 아 그리고 짜장면 메뉴 봤는데 맛있어 보이더라고.
여기 뭐 리뷰 같은 거 봤어?
외관상 완전 깔끔해 보였는데 들어왔는데 이제 뭔가
아, 처음에? 이 정도면 깔끔하지 뭐. 네가 잘못 생각하고 있는 거야. 2025년이 아니야 지금. 여기 2002년이야.
<laughs> 그런 건가?
2002년에 이 정도면 굉장히 깔끔한 거야. 온 김에 저거 먹자. 취두부랑 뭐 오리알 삭힌 거 이런 거.
그러니까 이렇게 지금 이게 조회수에 미친 짓을 안 해. 그러니까 그런 짓을 하고 싶지 않아.
그런 걸 해야지. 유튜버잖아 너.
아니야 아니야. 막 리액션 이상하게 하는 거가 찐이야 아니면은 구라야?
그게 그러니까 빨간 거는 맛있어. 막 양념에 이렇게 튀기고 그러는 거.
어.
근데 그거 말고 초록색으로 삭혀가지고 통조림에 들어있는 거 생으로 먹는 거.
아, 그 썩은 것처럼 이제 그 메탈 슬러그 그 독달팽이처럼.
맞아 맞아. 그게 족같은 거야. 그게 냄새가 진짜 좆대.
<laughs> 아, 나 씨야, 나 배 아프다. 나 화장실 갔다 올게.
방송인으로서 뭔가 할 마음이 전혀 없어요 지금 보면은. 예? 그냥 대충 대림동 가가지고 조회수 잘 나오니까 한 번 더 하고 이러고 마는데 방송인으로서의 사명감이 부족합니다. 온 김에 화장실에 뭐 있는지 한번 탐방도 해보고 골목 들어가지 아저씨 방에 앉아가지고 한 20분 인터뷰도 하고 그래야지. 아주 그냥 날로 먹고 있구만. 유튜브를 아주 호구로 보고 있어 이 사람이. 조회수가 안 나오게 혼을 내줘야 돼. 자극적이고 매운 거를 해야지. 어? 그래야 보지. 왜? 냄새 좋냐?
나쁘지는 않은데? 근데 너무 물기가 많다.
아, 넌 뭐 건짜장 그거 좋아하냐?
아, 살짝 그러니까 <laughs> 이게
그런 물기가 좀 있네.
약간 그 묽은 물짜장?
묽은 물짜장이 있어?
잠깐만. 맛이 어때? 고기는 맛있어. 고기는 맛있어.
고기 한번 먹어볼게. 이게 뭐라고?
이거는 양고기 파볶음. 맛있어.
짜장면 진짜 내가 맛을 잘못 느낀 건지 한번 다시 먹어볼게.
아, 먹어. 너 감격받았구나. 싱거워 조금.
싱거운 정도가 아닌데?
네가 이거 괜히 하기 싫다고 하셨는데 <laughs> 어거지로 밀어붙여가지고 화나셔가지고.
아, 그래서 한 건가?
이거 족발입니까?
소고기 팽, 소고기 팽.
밑접시 좀 더 주실래요?
소고기 편이요.
맛있는 음식인 줄 알고 딱 보여도 돼.
그래.
짜장면한테는 안 가는데? <laughs>
그 특유의 향신료 짠 거 있잖아.
어.
자극적이고 절여져 있어서 그런지 맛은 있다. 짜장면 먹어.
<laughs> 짜장면 나 좀 배불러.
아, 배고프잖아. 밥 먹었어 아까? 짜장면 몇 시에 일어나?
<laughs> 나 아침에 짜장면 먹고 왔어.
그래? 또 먹어. <laughs> 좋아하나 보네.
<laughs>
짜장면 좋아하는 거 아니야 그러면? 먹어. 한 입 더 먹어. 맛있어 보이네.
짜장면 좋아해?
나 안 좋아해. <laughs>
<laughs>
아, 짜장면 안 먹는지 모르겠어. 나 안 좋아해서.
아, 안 좋아해서?
안 좋아해서 안 먹어. <laughs> 팍팍 먹어 이렇게 먹어. <laughs> 맛있겠다 이거. 족발. 아, 이게 진인가?
맛있다. 맛있어요.
네, 감사합니다.
네.
야, 이게 진짜 맛있어 보인다. 와,
오, 이거는 비주얼이.
아, 맛있어.
이거 어때요?
그리고 짜.
<laughs> 아니, 이 밑에 있는 깔려있는 양념이 멀게.
기본적으로 짜. 근데 맛있어.
와, 이거, 야, 이거는.
야, 족발이 개맛있네. 이걸 뜯어 먹어?
아, 이거 뭐 저는 솔직히 혼자 먹는, 아, 저 이렇게 감사합니다.
먹어 그냥. 그래. 야, 개맛있어. 아, 이 새끼 다 처먹네 지금. <laughs> 씨발 3분의 1이 날라갔네. 아, 지 혼자 다 처먹네. <laughs> 아, 새끼야 이거.
<laughs> 먹을게. <laughs> 먹을게.
야, 맛있어 이거.
이거 진짜 맛있다, 이 족발. 맛있지, 족발은.
족발은?
<laughs>
뭐 저격한 거야 여기서? 짜장면 앞에 놓고 먹어. 네가 제일 좋아하는 거야. <laughs> 아, 쟤 뭐, 왜 자꾸 올려놔? 사람들은 원하지 않는데 너가 좋아하는 거잖아.
피디님 드셔야죠.
아, 저 짜장 알레르기 있어.
<laughs>
아니, 너가 좋아서 사장님이, 아, 야, 그거 아니야? 사장님이 화나신 게 아니라 왜 자꾸 올려놓냐?
<laughs>
사장님이 짜장면에 자신이 없어가지고 계속 권유를 안 하신 그런 느낌 아닐까?
돌려서 말했는데 이 새끼 진짜 시키네. <laughs> 오, 꼬바로.
꿔바로 아니에요? 탕수육?
我们中国叫锅包肉。
꿔바로.
嗯。
Thank you, thank you.
谢谢가 나와야 되지 않아? 보통 중국어를 하는데 Thank you thank you는 이 새끼 일부러
아, 그러네. 谢谢谢谢. <laughs> 저
짜장면은 가지 마. <laughs> 존나 맛있을 것 같아. 아니 이게 뭔지 알지? 짜장면이랑 꼬바로. 짜장면이랑 꼬바로. <laughs> 자꾸 올려놓냐고 이제. 어디 있어? 니가 떠먹어. <laughs>
짜장면 봉인이요.
너 앞접시 더 달라는 게 혹시 짜장면 남겨있어? 니거.
<laughs> 롤 배울래? 클리드한테 배울래?
진짜로?
그거 해줘? 연락해줘?
오 진짜? 배울 사람 있어 생각해보니까. 안 돼.
누구?
나 지금 커즈님한테 배우기로 했어.
커진한테 배우고 있다고?
배우기로 했어. 커즈님이 이번에 4강을 갔어.
뭐?
4강을 갔어. 4강. 롤드 4강.
맞아. 오늘 갔잖아.
오늘 갔어.
그래서 커즈님한테 배우기로 했어?
아니 일방적으로 배우기로 했어. 알려준다는 적은 없는데 그냥 배우기로.
어, 뭐야? 그냥 상호 그런 게 없어? 알려준다고는 오케이 했어? 아니면 그냥
아니 그냥 배울 생각이야. 너 그거 모르냐?
뭐 유튜브 한 100, 1000만이세요?
빌 게이츠 사위 되는 법?
아, 그거 알아. <laughs> 일단은 배우기로 하고 일단 그래.
커즈님한테 가가지고 저 이거 배우기로 선언했으니까 안 알려주시면 안 돼요.
어. 그래.
<laughs> 그러면 해주겠지.
커즈님 듣고 있나요?
아, 내 방송 많이 봐 커즈님.
어떻게 하는데?
자기가 얘기했어.
<laughs> 어?
<laughs> 본다고 자기가 얘기했어.
아, 그래? 아, 그럼 알려주겠지 커즈님. 근데 끝나고 롤드컵 우승하고 오나?
원래 내가 응원 잘 안 하는데 페이커 개인 응원만 했거든?
어.
근데 처음으로 팀 응원을 해주고 있어.
이번에 KT?
KT 잘하더라 오늘 보니까.
나도 KT 응원. BDD.
그러니까. 근데 그분은 좀 응원하기 그런데 BDD 디지몬을 너무 좋아해가지고.
누구? 어. <laughs> 아구몬? 디지몬 좋아해?
나 좋아하는데 사실 나는 포켓몬으로 밥을 벌어먹고 있지만 디지몬을 정말 좋아하거든.
형도 디지견이잖아. 어.
디지몬 IP가 컸다면 디지몬에 붙었을 거야.
디지몬 뭐 최애 캐릭터 뭔데?
디지몬 최애 디지몬 중에?
음.
디지몬 중에 룸빵 엔젤몬이라고 있어. <laughs> 아, 별명.
룸빵 엔젤몬?
<laughs> 아, 원래 이름은 비너스몬이라고.
어, 아, 뭔지 알아.
아프로디테 이제 모티브로 해가지고
어. 자료화면 나중에 띄워줘라. 그거 뭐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다.
존나 웃기게 생겼어.
어.
근데 보면은 보자마자 그냥 바로 터진다니까.
<laughs>
아, 요즘에 기획하고 있는 게 있는데, 아니 현피는 아니고 돈만 생기면은 말레이 곰을 하나 사가지고, 근데 개인이 소장을 할 수가 없대.
뭔데? 현피? 어. 어. 어.
그래서 언젠가 그 말레이시아 가서 곰 중에 제일 작은 곰이 있단 말이야.
어.
근데 솔직히 불곰이나 이런 거는 나도 자신이 없어.
어.
목이 너무 두꺼워. 근데 말레이 곰 정도는 씨발 할만할 것 같단 말이야.
아까 내가 봤는데 뭐 말레이곰을 이제 죽음을 각오한 윤진석 vs 말레이곰 이지랄 하던데 그냥 그 지랄 하지 말자 형. 내가 봤을 때 형 파란 짝 뜯긴 다음에 후회한다. 팔씨름 못해요.
아니 야, 너 솔직히 말레이 곰 정도 넌 자신 없냐?
<laughs>
140cm에 몸무게가 40kg밖에 안 나가는데 초등학생 여자애 몸무게야.
40kg밖에 안 돼?
근데 씨, 뭔 거기에 힘이 있어봤자, 아니 그러니까 당연히 동물이니까 곰이잖아.
어. 어.
그럼 근육 밀도가 뭐 그래 인간보단 높겠지.
어.
높은데 어?
불곰이나 회색곰이나 반달가슴곰 이런 것도 아니고 뭐 존나 말레이곰 그거 아 뭐야 곰 같지도 않게 생긴 거랑 싸워가지고 너구리만 한 건데 사람이 지겠냐고 상식적으로.
아, 그럼 이기겠는데? 그렇게 나는 내가 생각했을 땐 곰이 좀 있잖아. 그 산에서 출몰하는 그런 곰 있잖아.
그래, 그러니까 그런 건 지겠지. 근데 말레이곰한테 어떻게 지냐고 내 말은. 그러니까 내 계획은 뭐냐면은 중동 부자나 아니면 할 거 없는 재벌 3세들이 내 영상을 혹시나 한번 보고 진짜 말레이곰을 구해가지고 싸울 수 있게 해주면은 바로 출격할 수 있게 준비를 하고 있는 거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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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래서 요즘 운동을 빡세게 하고 있는 거야?
그래, 그러니까 언제든지 말레이곰이랑 싸워서 이길 수 있지. 말레이곰.
내가 봤을 때는 유튜브 채널이 크고 나서 정신적으로 좀 이상해진 것 같은데, 내가 봤을 때는 그 미친 것 같아.
아니야, 이거 원래부터 그랬어. 유튜브가 10,000명일 때부터 말레이곰과의 싸움을 기획하고 있었는데 이제 그거를 실현시킬 수 있는 단계에 가까워지니까 조금 더 이제 자신감 있게 준비를 하고 있는 거지.
<laughs> 어. 왜? 저희 뭐 그냥 중국집에서 나와서 그냥 수다 좀 떨다가 <laughs> 이렇게 수다를 몇 시간 떨었지? 한 2시간 떤 것 같은데? 아, 2시간 정도 방송 얘기랑 이것저것 얘기했는데 제 윤가놈 빨대 꽂기로 했습니다. <laughs> 윤가는 요즘 많이 잘 돼가지고 채널이 형이 너무 잘 돼서 좋은 일이긴 한데 저한테도 좋은 일이죠.
아, 네.
진짜.
조만간 죽을 것 같긴 해.
<laughs> 왜?
<laughs> 섬타기를 너무 해가지고 나락각을 사람들이 항상 지켜보고 있기 때문에 언제든지.
아, 되면 안 돼요. 제가 아직 빨대 못 꺼졌으니까. <laughs> 치안 일단 한 건 성공했죠. <laughs>
치안 유지에는 성공했네 그래도.
네, 한 번 일단 구출했습니다. 이제 길거리에서 술 드시고 이제
심지어 집 앞까지 데려다주고 집 안까지.
완벽하게 이제 치안 한 건 성공했는데 이거 컨텐츠는 나중에 한번 어디 이번에 부천이나 뭐 인천 이런 데 가시나요? 일단 <laughs> 또 불러야죠.
또 부르게? <laughs> 또 부르게?
빨대 꽂아야지.
씨발.
잘 될 때 많이 부를게요. 예. 저희는 이제 중국인을 싫어하지도 좋아하지도 이런 말 하면 안 되나?
아, 전 좋아요. <laughs> 이 새끼 마시네.
<laughs> 어쨌든 뭐 그냥 아무 생각 없습니다.
아무 생각 없지 사실. 별 생각 없어.
예, 어쨌든 너무 막 혐오 갈라치기 하지 말아주시고 시국이 좀 이런 말도 하면 안 되나? <laughs> 예, 아니, 어쨌든 여기까지.
자기가 채널 터트리려고 하는 것 같은데?
아, 뭐 어때? 아니 뭐 요즘 뭐 그냥 재밌게 봐주셨으면 감사하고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어, 끝이야 이게?
그쵸?
네가 채널 주인데 네가 진행자잖아.
<laughs> 아, 꺼라 그냥.
<laughs>
<laughs>